흥행을 이끌면서 여전한 흥행 파워 배우로서 입 맞습니다.
네, 정말 대배우 그 자체십니다.
입지를 굳혔어요. 자, 정면부터 촬영하겠습니다. 우리 조정석 배우 연기로는 이미 뭐 검증이 됐습니다. 자, 우측, 자, 오른쪽, 오른쪽 한번 몸을 틀어서 네, 손 한번 흔들어 주시고 네, 자, 가운데 손가락 하트 한번 네, 정면 보고 네, 부탁드릴게요.
<laughs> 너무 좋습니다.
아, 좀비딸 오백육십만 맞습니다.
정말 재밌었어요. 네.
제가 잠시만 좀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우리 조정석 어, 배우 제가 이렇게 또 만나뵙게 될 줄이야. 진짜 같은 남자지만 아, 이렇게 빛이 나는 분, 남자는 처음 봤습니다. 오는 순간 이곳도 포토월장이 굉장히 환하게 빛이 아, 나고 있는데 어, 좀비딸로 또 올해 또 어김없는 흥행 파워를 보여주셨고 지금 어느덧 이 납득이로 데뷔한 게 정말 엊그제 같은데 어느 순간 이제 꽤나 세월이 지나서 좀 중간 선배 그 이상이 됐어요. 우리 오늘 참석하신 소감이랑 후배분들한테 좀 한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많은 영화 후배분들을 위한 한 말씀. 네.
제가 영화 후배분들한테 어떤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어쨌건 좀 어, 시간이 꽤 많이 지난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감회가 새롭고요. 그리고 제가 황금촬영상 시상식은 처음이에요. 그래서 너무 어, 오늘 어, 긴장도 되고 되게 기대하는 마음으로 예, 어, 왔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게 말 그대로 촬영 감독님들이 주는 상이라서 더 의미가 깊은 것 같나요? 맞, 맞습니까?
그렇죠, 맞죠, 맞죠. 예.
네, 알겠습니다. 오늘 아무튼 미리 축하드리고 어, 잠시 후에 또 우리 조정석 배우 어, 만나볼 수 있습니다. 자, 우측으로 네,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네, 우리 조정석.
네, 좀비딸로 사십오 회 황금촬영상 남우주연상의 배우 조정석 씨입니다. 또 이 장내가 웃음과 미소를 가득 머금은 동료들의 얼굴을 볼 수 있었는데요. 조정석 씨의 수상소감 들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엄청 무겁네요, 정말. 네. 아, 참, 촬영 감독님들께서 어, 주시는 상이라 저 개인적으로 되게, 저 황금 촬영상은 처음인데 처음 초대받고 이렇게 큰 상을 주셔서 진짜, 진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 그 좀비딸로 또 받아서 더 남다르고요. 좀비딸이 개봉하기 전에 이렇게 만나는 분들마다 그런 말씀을 저한테 해주셨어요. 뭐, 아, 극장가가 되게 활기가 차고 어, 많은 분들이 어, 이렇게 많이 극장가를 찾아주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바람에, 바람에서 어, 그런 마음으로 저한테 이런 말씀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좀비딸이 그 딱 한번 해줬으면 좋겠다고. 좀비딸이 첫 스타트를 해줬으면 좋겠다고. 그래서 근데 그 스타트를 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사실 어, 그렇게 독려의 말씀을 해주시면 분들께 너무 감사했지만 이 상조차도 앞으로 더 열심히 어, 한국 영화의 영화 발전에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 되라고 격려하는 어, 상인 것 같습니다. 예, 앞으로도 더 열심히 노력해서 예, 어, 좋은 영화 어, 감독님들과 함께 어, 잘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우리 좀비딸 필감성 감독님 이하 우리 모든 배우님들 그리고 모든 우리 스태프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음, 이렇게 좋은 일만 이렇게 계속 있, 아, 조금만 더 할게요. 죄송합니다. 이, 이, 제가 이제 둘째를 올해 예, 가졌고요. 예. 아, 예, 예. 아, 그래서 좀비딸 영화도 많은 분들이 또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한데 이렇게 또 큰 상을 또 받고, 아, 이렇게 좋은 일들이 계속 있어도 되는 걸까? 되게 불안하기도 하고 감사하기도 하고 민망하기도 하고 그렇지만 아, 좀비딸을 사랑해 주신 오백육십이만 관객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어, 앞으로 더 좋은 영화로 보다, 좋은 영화로 보답할 수 있는 배우 조정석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십시오.
네, 언제나 극장에.